안녕하세요. 오늘은 8월 6일 화요일입니다. 자, 이제 뭐 장마도 다 끝나고 그냥 근데 여기는 막 계속 뭐 스콜성 강우, 스콜성 호우, 강우가 아니라 호우 계속 이렇게 몰아쳤다가 또 소강 상태 됐다가 계속 그렇습니다. 자, 참외 한번 볼까요? 참외가 생긴 건 이래도 어저께 하나 따먹어봤는데, 예, 맛이 들었어요. 네. 그래도 뭐 제 간식거리로는 이 정도면 뭐 한 그래도 아주 많지는 않은데, 근데 뭐 이렇게 수직 재배로 해니까 수박도 마찬가지고 참외도 생각보다 많이 달리진 않네요. 네. 무지하게 많이 달릴 줄 알고 기대했는데 사실은, 네, 이제서야 이제 뭔가 이게 색깔이, 근데 색깔 전에 일단 이파리가 다 <laughs> 아니 초토화됐네요. 그냥 이파리들이 다 광합성을 못하고 다 시들어 버려 가지고, 네, 이게 웬일인지 모르겠네요. 개수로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또 안에 여섯, 여기 여섯 개, 그 다음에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뭐 이런 거 쳐야 되나? 13, 14, 15, 16, 여기 17, 18, 18, 네, 19, 20, 21, 뭐 그냥 한 20개 정도? 20개 정도 열렸네요. 네. 뭐 이 정도면 만족하긴 하는데, 근데 뭐 더 사실 많이 기대는 했거든요. 막 터널이 만들어지기까지 저기까지 막 이렇게, 예? 그 터널까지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터널까지 올라온 애들은 조금밖에 안 되고 올라오다가 다 멈췄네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자, 어쨌든 이제 상반기로 들어 하반기, 상반기, 네, 상반기, 하반기, 하반기 접어들어 가지고 텃밭에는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변화가 이루어지고 있고, 양배추는 최근에 몇 개 수확을 했어요. 네. 왜냐면 더 이상 이제 뭐 이렇게 냅뒀다 애벌레들한테 다 뺏길 것 같아 가지고 조기 수확 몇 통을 했습니다. 그래서 통이 든 좀 약간 빠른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 네, 빨리 하루라도 따야지 이게 제가 먹을 게 있고, 늦으면은 국물도 없다는 사실.
자, 또 그리고 호박은 뭐 심심치 않게 계속 오이나 따 먹어야겠네. 네, 오이 한번 따보겠습니다. 오이가 사실은 <clears throat> 초반에 잘 열렸다가 하여간 병이 오면은 뭐 되는 게 없어요. 네, 그냥 이제 뭐 이렇게 간헐적으로 이렇게 하나씩 한두 개씩 열리는 그런 오이들 따먹고 그냥 저의 간식거리죠, 그냥. 네. 그 정도로 근데 족합니다. 자, 다른 곳에 있는 이제 또 작물도 한번 보겠습니다. 야, 근데 알 수 없는 피해 중에 하나가 이 왕산딸기인데 엄청나게 잘 키웠는데 제가 보니까 지금 이게 태풍 때 한번 쓰러지고 나가지고 제가 그 말뚝을 봐서 세워준 애들이거든요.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그때 뿌리가 흔들렸던 것 같아. 얘는 완전히 이제 뭐 시들어서 거의 다 고사 직전이고, 얘는 그래도 이파리가 그래도 다 죽지는 않고 조금 살아있긴 있어요. 근데 두고 봐야죠. 네. 자, 어쨌든 뭐 이렇게 왕산딸기는 엄청나게 세력이 아주 좋아져서 이렇게, 예. 어저께도 포도 이렇게 좀 수확을 해봤는데 아우, 먹을만해요. 아주. 제 포도가 이렇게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지만 예, 한 가족이 먹기는 충분합니다. 네, 양이. 내년에는 아마 이제 위에서 진짜 사다리 타고 올라가서 이렇게 하나씩 봉지 씌우고, 높아서 좀 번거롭긴 한데 어우, 그늘이 생겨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그래가지고 이 밑에 부분을 어떤 식으로 제가 변형을 시킬지 모르겠지만, 네, 잘 이렇게 한번 멋지게 한번 또 바꿔보겠습니다. 야, 왕산딸기를 밭에서 좀 꺼내주려고 했더니 생김새가 푸릇푸릇하고 보기가 좋아서 그냥 일단 내버려 둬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비가 뭐 엄청나게 쏟아부어 가지고 이게 비가 이렇게 많이 오게 되면 이렇게 고이는 데가 문제인 것 같아요, 나무들은. 그래서 얘도 이렇게 잘 나가다가 이게 죽은 이유가 뿌리가 너무 지금 물에 채 가지고 뿌리가 썩을 것 같습니다. 썩은 것 같습니다, 지금. 네.
자, 어쨌든 텃밭에 이곳저곳을 이렇게 관찰을 하면서 계속해서 이제 어떤 식으로 또 재배치를 해야 최적화가 될 수 있는 그런 게 나올지를 생각을 해봐야 돼요. 지금 밤나무 보세요. 엄청 많이 컸는데 열매가 없었어. 올해 옥수수를 키우느라 보니까 옥수수에 묻혀가지고 몸집은 커졌습니다. 그래도 열매는 없습니다. 자, 요런 부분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왕산딸기가 아주 그래도 많이 팔려나가가지고 지금 현재는 육묘장에 왕산딸기들이 숭숭 지금 자리가 빈 데가 많죠. 다 팔려나갔습니다. 최근에만 해도 한 20주가 팔려나갔고, 네. 자, 어쨌든 뭐 계속적으로 저희 농장에는 약간 이런 식의 소득도 생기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자, 앞으로 뭐 계속 연구하면서 곳곳을 재미있는 공간으로 이렇게 계속 개발하면서, 네, 업그레이드를 해나갈 생각입니다. 어우, 야, 로컬이 너 왜 이렇게 컸냐? 느낌이 이렇게 하루아침에 이렇게 훅 자란 것 같냐, 느낌이. 자, 어제도 비가 많이 왔습니다. 예, 비가 많이 와가지고, 야, 일로와. <clears throat> 통 속에 그냥 물이 가득합니다. 자, 점점 제가 원하는 어떤 그림들이 나오고 있는데, 네, 포도나무가 지금 많이 잎을 덮고, 세력들이 엄청나게 지금 자라고 있어요. 포도나무 그늘 아래. 가만히 있어 시가 나올 것 같지 않나요? 시. 예, 포도나무 그늘 아래 나는 편안한 낮잠을 취한다. 막 이러면서 가만히 있어도 잠이 쏟아지고 포도나무 잎 사이로 반짝반짝거리는 태양의 눈부신 빛에 나의 눈은 스르르 감긴다. 막 이런 식으로 이제 <laughs> 시 쓰고 앉아있네. 그죠? 시가 나올 것 같아, 시가. 아, 제가 이것도, 요거 다래낭굴인데, 다래도 많이 자랐네요. 예? 다래도 제가 이거 다래 말고 이거 뭐야, 이 자식들 이거 뭐야, 이거 뭐지? 갑자기 생각나네. 야콘이 엄청나게 지금 많이 자랐는데, 아우, 환영하지 않아요, 저는.
다래가 좋아요. 네, 국산 키위. 네. 자, 포도나무 세력이 이제 이렇게 쭉 다 뻗어서 여기까지 이제 다 덮게 되면은, 아, 텃밭의 어떤 그 가치가 저는 더 많이 올라갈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그늘이 많이 생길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밑으로는 곰치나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잘 심기 위해서 밭 조성을 조금 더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그 북을 더 돋궈줘 가지고 지금 배수에 취약해. 이렇게 해보니까 물 빠짐이 잘 안 돼서, 예, 그게 참 마이너스입니다. 그래서 배수를 좀 깊이 파고, 어쨌든 이렇게 유봉과 이게 관을 묻을까 흉관 같은 거 그 생각도 해보긴 했는데, 자, 가을이 돼야지 이게 물이 다 빠지고 나서 그때부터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은 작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물에 흙들이 물을 엄청나게 먹고 있기 때문에 무게도 무게지만, 예, 이런 날은 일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또 새롭게 변신되고 있는 텃밭의 모양이 저도 기대가 되고 여러분들도 기대해 주시면서 앞으로 우리 텃밭, 특히 이제 제일 많이 변한 이 텃밭 포도나무 넝굴 아래 이 모습들을 봐주세요. 지금 가지와 주가지와 이 이파리 사이에 이 겨순에 해당되는 이파리들이 엄청나게 많이 지금 자라서 얘네들이 사실은 이제 촘촘하게 그늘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긴 해요. 근데 이제 내년에 이제 포도를 얼마나 많이 제가 이제 생산할지 이제 생각을 해보려고 하면은 밑에 거름도 이게 여기를 이제 테두리를 해가지고 크게, 예? 거름을 많이 하려고 지금 계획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곰치들도 다 옮겨야 될 것 같고, 예, 그래야지 이제 포도나무가 잘 자라지만 이 영양분들이 포도 열매한테 가기 때문에 그냥 거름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포도나무가 내년에 기대가 많습니다. 제가 포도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우리 아들도 이렇게 포도를 따갔더니 엄청 신기하고 좋아하더라고요. 야, 로코라, 너 좀 짖어라, 짖어. 어? 이 새끼 겁만 많고 이거, 어? 그래도 집값, 밥값은 해야지. 집값이래. 어? 얘 되게 웃겨요. 가만히 있다가도 제가 이렇게 인기척 하잖아? 그럼 바로 도망가, 이 똥개가. <laughs> 누렁이의 그 기본적인 그 전형적인 스타일이에요. 멀리서는 꼬리치는데 가까이 가면 도망가는 거예요. 자, 그래도 참 애가 예쁘게 생기지 않았나요? 잘생겼습니다. 네.
자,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또 이제 점점 이제 말복으로 향해 가고 있습니다. 날씨가 절정에 이르고 지금 기상이 지금 저기도 약간 지금 수증기 같이 산꼭대기에 지금 구름같이 걸렸는데 엄청 지금 고온 다습합니다. 지금 약간 비가 와가지고 더위는 조금 가시긴 했는데 얘들 계속 뭐 연일 폭염이 계속 된다고 하니까 건강 조심하시고, 네. 자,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로코라 인사하자. 우리 로코리가 표정이 좋을 땐 저렇게 좋다가 이렇게 시무룩한 표정 지면 되게 애가 슬퍼 보여. <laughs> 감사합니다.